지혜로운 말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나아갈 때 귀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가 기록한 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신자들은 경제적 궁핍과 박해 가운데서도 신앙을 지켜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야고보는 이러한 성도들에게 행함이 따르는 온전한 믿음과 지혜롭고 신중한 언어 생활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수많은 말들을 하고 또한 듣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입술뿐만 아니라 마음 전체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 한번 읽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시작. 말의 영향력과 책임을 인식합시다. 일 절로 사 절까지 말씀 다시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아멘. 야고보는 먼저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에게 강한 책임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아, 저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아닌데요 하신다고 아니면 그거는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는 자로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말에 대해 더 큰 책임과 심판을 받게 된다. 이 경고는 단지 목회자나 선교사님들이나 교사에게만 해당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위치에 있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크고 작은 영역에서 말씀을 전하거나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로 부르심을 받았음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야고보 삼 장 말씀 잘 들었었고 많이 들었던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에게 말의 실수가 있지만 혀를 제어하는 사람은 자기 전체 삶도 통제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온전한 사람, 신앙, 신앙에 성숙한 사람이 되어 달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신앙의 성숙의 그 척도가 무엇이라고요? 말이다, 이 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을 통해서 이 말을 제어함으로 그렇게 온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작지만 큰 영향을 주는 두 가지 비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말에 입에 물리는 작은 재갈이고 다른 하나는 거대한 배를 조종하는 작은 키입니다. 이 비유는 우리의 혀도 비록 혀가 얼마나요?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시죠? 혀가 보이시죠? <laughs> 보이시죠? 우리의 혀도 비록 아주 작은 몸의 지체이지만 전체 인생의 방향과 공동체의 흐름을 좌우할 수 있다는 점을 강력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로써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자녀에게, 부모에게, 가정에, 일터에서, 교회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통해 한 사람의 인생을 살린다고 한다면 살리는 그가 곧 온전한 사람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작은 재갈과 작은 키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듯 우리의 말도 그 영향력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강력함을 지니고 있음을 분명하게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교회가 되자 하며 우리가 달려갑니다. 무엇부터 우리가 신경을 써야 할까요? 말부터 신경을 쓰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말씀, 다바르, 천, 다바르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신약 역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하시면서 로고스가 되시는 그리스도가 우주적 창조적 구원에 관여, 관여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무슨 말씀입니까? 말씀에는 창조하는 능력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우리 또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음에 우리의 말 또한 창조성, 창조력이 있다 없다요? 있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 말을 통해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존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이라는 것은 단순히 들리는 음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반영하는 거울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작은 예수가 되어야 한다라는 얘기를 많이들 들었었고 많이들 합니다. 이 말씀을 본문에 비추어 생각해 보면 말을 통해 하나님의 형상을 반사하는, 비추는 거울이 되라 함과 같다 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세수하고 나서 거울을 봅니다. 그거 거울은 잘 보는데 내가 말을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얼마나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나타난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지는 살펴보지 못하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일월이 되어졌고 중반이 넘어갑니다. 이 언어 생활부터 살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말을 통해 누군가가 예수님을 볼 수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그 말이 누군가의 생명을 살려 누군가에게는 새 출발과 회복이라는 소망을 부여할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감나게 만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 수 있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말의 능력, 그 효과가 제일 먼저 발현되어야 할 곳이 어딜까요? 가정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가, 자녀가 부모가 형제에게 그 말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그 말대로 사용하지 못하면서 어느 곳에 가서 복음의 능력을 전하겠습니다 할 수가 있겠습니까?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질 수 있는지 꼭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당신은 소중한 분입니다. 괜찮아요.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와 같은 말씀을 하신 적이 언제입니까? 유초동부였으면 제가 손들라고 했을 거예요. 올해 이런 말 하신 적 있으세요? 손 들어보세요. 이렇게 했을 거예요. 이와 같이 따뜻한 말은 생명이 있어서 낙심한 생, 심령 가운데 생명을 불러일으킨다 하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이와 같이 생명을 불어넣는 삶을, 그 언어 생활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생명을 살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생명을 꺼뜨리고 생명을 죽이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음 가운데 계십니까? 그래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잠언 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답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말을 할 때 그것은 약과 같이 치유의 능력을 발휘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 적절한 시기가 내 편에서만 적절한 시기가 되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상황과 형편은 관계없이 내 말만 대화하고 대화를 그치거나 상대방의 배려함이 없는 언어 태도는 나도 모르게 생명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죽이는 일을 하고 있음을 분명하게 인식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이와 같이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보여주세요. 시작. 하나님, 저의 혀를 선한 방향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저의 혀를 선한 방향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힘과 노력만으로는 쉽게 실수하고 때론 감정에 휩싸여 당 상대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작년도 표가 뭐였어요? 기억하시나요? 어? <laughs> 잘 생각이 안 나세요? 성령을 따라. 아멘, 아멘. 성령님의 인도하심 아래 우리가 한마디 한마디를 조심스럽게 골라서 쓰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증거하는 선한 통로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말의 영향력과 책임을 온전히 인식하는 삶을 살아간다고 한다면 무심코 뱉는 말이 줄어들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생명을 살리는 말이 점점 더 늘어날 줄로 믿습니다. 부정적인 말투나 습관적인 비난이 있지는 않은지 정말로 자신의 언어 습관을 점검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교회, 또한 우리 몸된 교회가 더욱더 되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언어부터 바꾸실 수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가족 간의 대화, 교회 안의 대화, 직장, 동료와의 대화에서 우리의 혀가 재갈과 키처럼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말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긍휼을 드러내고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더 견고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을 통해 세상이 복음의 능력을 맛보실 수 있기를 더욱 바랍니다. 두 번째 읽겠습니다. 보이세요? 시작. 말의 파괴적 능력을 경계합시다. 오 절로 팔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아멘. 이 말씀 정말 정말 좀 여러 번 들었죠. 여러 번 들었는데 정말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그 말을 주의하면서 인식하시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게 바로 사탄이 노림수다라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더욱 강한 표현으로 혀를 불의의 세계이며 온몸을 더럽히며 생의 바퀴를 불사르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길들일 수 없는 악, 죽이는 독이 가득하다 말하고 있습니다. 어떨 때요? 우리의 혀가 제 멋대로 방치될 때 이와 같이 큰 위험 가운데 놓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그 입술을, 그 혀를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말씀에 의지하여 제어하려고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냥 때와 상황에 맞게 그냥 내 감정에 맞춰가지고 그냥 쏟아 쏘아놓고 계십니까? 그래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잠언 말씀에서는 혀에 대한 수많은 성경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말씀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혀는 길들일 수 없는 악이라는 말처럼 우리의 죄성과 본능으로는, 죄된 습성으로는 제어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면 제어가 가능하다고요? 성령님을 의지하면 제어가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성령을 따라 행하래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말씀하였습니다. 성령을 따라 행한다라는 것은 우리의 말을 포함한 모든 행동과 생각을 주님께 내어드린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편할 때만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어, 기분 좋을 때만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답답하고 힘이 들고 화가 나고 눈물이 나고 슬플 그때도 주님, 성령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주님 도와주세요. 성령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실 수 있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배 드릴 때는 아멘 하지만 뜻하지 않은 사건, 상황, 환경이 오게 되면 내 성품이 원래 이런데, 내 성격이 원래 이래서 몰라, 이렇게 막무가내식으로 할 때가 있다. 그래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혀를 성령의 지배 아래 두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의 지배 아래 두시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키소서. 아멘. 이건 정말로 한번 준비하면서 생각했지만 암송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키소서. 아멘. 우리 모두가 매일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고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기도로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아뢰할 때 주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성도님들의 입술이 불의의 세계에 휩쓸리지 않도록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말씀으로 무장하지 않고 기도로 시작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불가능하다. 말의 파괴적 능력을 경계하기 위해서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십자가와 부활의 영광을 바라볼 때 무심코 비방하거나 거짓말하는 입술 대신 진리와 사랑을 말하는 복된 입술로 변화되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 나의 연약함이 드러나고 용서받을 수 없는 인생 가운데 용서를 주신, 죄사함을 주신 그 죄사함의 은혜 때문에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나는 죽고 오직 예수로만 사는 자 되었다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어지고 이와 같은 삶을 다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생명을 살리는 말의 능력을 회복합시다. 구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한 샘에서 단물과 쓴물이 동시에 나올 수가 있습니까? 동시에 나올 수 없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찬양과 저주가 한 입술에서 동시에 나오는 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믿음이 되어지지 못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찬송하다, 이것은 헬라어로 찬송한다 혹은 축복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로 율로게오라고 합니다. 문자적으로 좋은 말을 하다, 복을 빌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좋은 말을 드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이웃을 향해서도 좋은 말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율로게오의 태도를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교회 안에서는 좋은 말 하는데 집에 들어가서 다른 곳에 가서는 찬송, 찬송하는 입술이었는데 여기서는 찬송하는 입술, 밖에서는 저주하고 막 생명을 꺼트리는 이 입술을 하고, 아, 이거는 이래서는 안 된다. 그럴 수 없다. 우리의 입술은 단순한 말의 통로가 아니라 축복의 도구로 쓰임받도록 지음받았음을 확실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사 장 이십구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덕을 세우는 말, 은혜를 끼치는 말입니다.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 진리 가운데 성장하도록 권면하는 말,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 되게 하는 말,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입술의 능력, 복음의 능력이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능력을 누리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날마다 기억하, 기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 오늘도 제 입술을 다스려 주옵소서. 생명의 말, 축복의 말을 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삶, 행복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 대화를 할 때 지금 내가 하려는 말이 이 사람에게 정말로 도움이 되는가, 유익한가, 내가 하고 싶어하는 말만을 내뱉지 마시고 상대방의 상황과 여건을 헤아리고 말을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만약에 분노와 상처가 내 몸 속에 가득한 상태라고 한다고 한다면 잠시 멈추시고 말하기를 멈추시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시간이 먼저 되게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감사와 칭찬, 격려의 말씀을 더욱더 생활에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 특별히 너무 바쁘니까 나도 모르게 <laughs> 그 칭찬과 격려한다는 말은 생각은 하고 있어 그 말은 안 하고 딱 눈에 발 실수했어 이거 가지고 이렇게 한다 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그러니까 이제 무슨 봉사와 헌신을 할 때마다 먼저 칭찬부터 하시고 격려부터 하시고, 아 잘하고 계시다고, 누구 권사님 덕분에 힘이 난다고, 아 너무너무 좋다고 그렇게 격려하시고 나서 그렇게 바쁜 주의 일을 감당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은 말은 작은 씨앗 같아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으로 믿음의 역사요 사랑의 수고요 소망의 인내로 칭찬받는 교회도 교회가 되도록 하는 밑거름이, 강력한 밑거름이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이 율로게오 하는 그 최정, 절정의 모습을 누가 먼저 보여주셨습니까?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도 자신을 못 받는 이들을 용서하고 어떻게 하신 거예요? 강력한 사랑의 말을 전하신 거예요. 이 말씀이 없었다고 한다면 우리 모두는 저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우리도 이와 같은 율로게오의 삶을 살아야겠습니까? 아이, 그거는 예수님이시니까 예수님만 하시면 됐죠 해야겠습니까? 성경 말씀, 모든 말씀은 그와 같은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걸어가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고난 앞에서도, 억울함 앞에서도, 깨어진 관계 앞에서도 사랑의 말을 택하는 결단이 우리 모두에게 더욱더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결단을 했는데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해도 제 마음에는 차지 않는데요. 저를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에게도 율로게오 축복을 빌며 그렇게 사랑의 말을, 위로의 말을 전해야 합니까? 전해야 합니까? 그렇게 해야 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죄인된 우리에게 먼저 율로게오 해주신 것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어디에, 어디에서요? 십자가에서요. 죽으시면서. 좋을 때가 아니에요. 극심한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사랑한다 축복을 빌어주신 예수님, 그 율로게오를 기억하면서 나 또한, 우리 또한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내 마음속에 말씀을 심기고 또 심겨야 돼요. 어떤 말씀입니까? 특별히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 장 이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나는 죽고 예수로만 사는 자 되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내 마음에는 그 예수님이라면, 아, 예수님이라면 어. 이와 같이 십자가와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그 예수님을, 그 부활의 주님을, 주님께 집중하면 우리가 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말씀과 부딪히며 말씀을 붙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믿음인 것이에요. 언어 생활이 변화되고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 삶 가운데, 가정에, 일터에, 사업터에, 몸된 교회 가운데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말이 오가는 교회는 분위기가 다릅니다. 서로를 세워주는 말, 하나님의 비전을 나누는 말, 겸손히 기도해주는 말이 오갈 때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더욱더 강력하게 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서로가 칭찬과 격려를 주고받을 때 숨겨진 상처와 아픔이 치유됩니다. 영혼 깊은 곳에서 회복이 일어나는 역사가 우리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충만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혀가 얼마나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는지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작은 불씨가, 뉴스 보셨죠? 엘에이가 이렇게 불바다가 되었다고 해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요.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작은 불씨가 광대한 숲을 태우듯이 말 한마디가 한 영혼과 공동체를 살릴 수도 죽일 수도 무너, 무너뜨릴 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교회요. 우리 가정마다 지혜로운 말의 능력과 복음의 능력을 풍성하게 체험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말의 힘을 개인적인 이득이나 분노 표현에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이웃에게 생명을 전하는데 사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은 한 주도 또한 남은 목요일, 금요일 특별 새벽 기도 기간에도 주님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말이 서로에게 격려와 치유가 되며 복음의 능력을 드러내는 귀한 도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